똥이다 영건이 똥. 하하하하. 영건이 똥이다. 영건이 또요동. 아빠 너무 빠르다. 아빠가 너무 빠르고 누나가 더 빠르고 영건이는 왜 이렇게 흔들흔들 거리냐.
영빈이 썰매 타는 모습이죠. 영빈이
영건이 똥꼬 빵꾸하고 영건이 돼지 뽕거리 영건이 똥똥 띵띵띵 영건이 신발 내가 지켜준다.
영빈이
크크하하.
영빈이는 영빈이 눈을
영건이는 영건이는 정류인다. 영건이가 너무 똥꼬 빵꾸 같다. 영건이 크크크 영건이 넘어졌대요.
<laughs> 넘어졌다.
영건이 하이킹 맞을 것 같네요.
영건이 넘어졌다.
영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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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넘어졌다.
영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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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
엄마, 아빠 못다.
영건이 영건이 띵띵 영건이 뭔가 딩공딩.
<laughs>
영건이 똥똥똥똥똥. 영건이 떼지 또요동. 영건이 땡땡 똥 또요.
인사라고 하면 안 돼.
영건이 똥띵땅땅땅 또요동동동 영건이 영건이는 영건이는 똥똥똥 누나는 똥똥 누나 똥 영건이 똥똥 영건이 똥 영건이 똥똥 영건이 똥
구독과 좋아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시작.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영건이 똥.